김이 오잖아, 밀고 있잖아, 언제까지.
어, 망미동 이 수영로 번영로는 기존의 부산의 이제 산업 발달을 위해 설치된 산업도로입니다. 산업도로지만 어, 번영로로 인해서 부산에 많은 산업 발전과 부흥이 있었지만 하부에 계시는 주, 지역 주민들에게는 어, 이제 고가 도로로 인해서 방치되던 공간, 그다음에 지역을 단절시켰던 공간으로 남아 있었습니다. 그 공간을 다시 한번 활용한다는 의미에서 고가 하부 유, 유휴부지에 대한 재생 사업이라고 이렇게 그런 취지로 조성이 됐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수영구 도시재생 현장지원센터에서 일하고 있는 강미라라고 합니다. 어, 도시재생 현장지원센터는 지금 현재 수영구에서 뉴딜 사업으로 하나만 지금 일어나고 있는데요. 그 사업명 이름이 도도수영입니다. 어, 도도수영은 도시 거주민과 방문객을 위한 도시 수영, 이래서 네 글자를 따서 도도수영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업이 십구 년에서 이십이 년까지 진행되는데요. 사 년 동안 진행되는 동안 직접 현장에서 이 사업이 잘 될 수 있도록 주민과 함께 전문가로서 지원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 원단을 이용해서 아이들 이제 목 스카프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착용을 하면 아이들 침이 흐르거나 하면 그런 거를 또 대체해주기도 하고 조금 미적인 감각을 높일 수 있는 디자인을 <laughs> 한 제품입니다. 교육도 하고 판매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돌아보시니까 어때요?
좋아요.
어떤 게 좀 제일 마음에 듭니까?
다 마음에 들어요.
아,
<laughs> 깨끗하게 해놓고 해놓기는 좋네.
마을이 좀 변하는 것 같습니까?
아이, 그럼요.
아,
좋지요. 마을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아, 그렇습니까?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어디로 갈지 몰라요. 저 왼쪽 갑니다. 삼, 삼, 삼.
오!
아, 성공했으니까 저희가 상품을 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상품권.
그냥 별 생각 없이 왔는데 아, 다양한 게 많네요.
엠디에프로 만들어진 이제 레이저 커팅기로 가공한 이런 작품들이 놓여져 있는데, 아래쪽에 자동차류, 옆에는 이제 동물, 공룡, 어, 일반적인 뭐 액세서리류, 예, 이런 것들을 지금, 어, 디자인, 제작, 그 다음에 생산, 판매까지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 여 공간은 이제는 인도네시아 바틱 인류 무형 문화유산에 등재되어 있는 기술이고요. 어, 이제는 밀랍으로 이용해서 이제 원단에다 그림을 그리거나 이렇게 도장 작업을 통해서 이제 도장 작업을 통해서 만들어진 원단을 가지고 저희는 제품을 만들고 있고, 그리고 이제는 그런 작은 소품들을 이제 만들고 있는 이제 일을 하고 있습니다.